안녕하세요. 티비 박서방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발매 전 기체를 미리 살펴보는 밀착 촬영 시리즈, 지난 나이팅게일, 하이뉴, 이클립스를 거쳐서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내내 기다린 바로 그 제품, 두둥! 엠지 바체입니다. 아쉽게도 직접 꺼내서 살펴볼 수 없어서 하이뉴 때처럼 진열장 안의 바체를 가까이에서 담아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확인해봅시다. 전시되어 있는 엠지 바체입니다. 바체일 때와 환장 모드의 바체 두 가지 형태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원작 애니에서의 바체의 육중함을 무등급 때도 멋지게 재현해주긴 했지만 엠지 바체는 거기에 더해 적절한 색분할, 작은 부분들의 디테일이 다수 추가되어서 전체적으로 밀도감 있는 프로포션과 촘촘해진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와 몸체의 어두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 주를 이루고 있고 중간중간 들어있는 레드와 옐로우 색상의 파츠들이 포인트를 잘 주고 있습니다. 액션 베이스와 프라봉을 사용하여 장갑 퍼지 장면을 연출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니 웅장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모습을 연출하려고 공을 많이 들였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체, 나드레, 장갑 퍼지 장면을 동시에 연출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엠지 바체를 두 개 구입하셔야겠네요. 그러면 부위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머리 먼저 볼게요. 상당히 묵직한 느낌의 얼굴입니다. 무등급에 비해서 엠지 바체에서는 패널 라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디테일이 추가되었고 장갑의 두께를 더 두껍게 조절한 느낌입니다. 장갑 안에 들어있는 나드레의 영향으로 메인 카메라 센서 라인을 따라 레드 라인이 보입니다. 무등급 때는 색분할이 안 되어 있어서 아쉬웠는데 이번 엠지는 파츠 분할로 색분할을 신경 써줬네요. 이뿐만 아니라 스티커로 색분할해줬던 마스크의 앞부분을 파츠 분할로, 얼굴 옆에 클리어 파츠는 clear green parts로 변경되어 가조립 시의 완성도를 올려준 모습입니다. 가슴 부분 살펴볼게요. 가슴부의 주변 프레임 디테일이 많이 달라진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색분할을 많이 신경 써준 듯 보이네요. 무등급 때는 지엔 드라이버, 콕피트의 커버 프레임 디테일을 단색 회색 파츠로 표현해 주었지만 이번 엠지는 원작에 맞게 색분할과 패널 라인 등을 이용해서 자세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가슴 앞부분 옐로우색 thruster 또한 두께가 두꺼워지는 등 디테일이 살짝 변경되었습니다. 상체 허리 부분의 레드 파츠는 무등급은 앞뒤로 퍼지하는 방식이었는데 엠지 바체는 양옆으로 퍼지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어깨 장갑 부분을 살펴볼게요. 단순히 흰색의 파츠였던 무등급의 어깨와 달리 엠지는 파츠 분할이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났고 회색의 파츠로 색분할되어 있습니다. 내부 프레임에도 자잘한 디테일을 넣어줬네요. 무등급보다는 프레임 안쪽에 플러스 몰드, 패널 라인을 더 넣어줘서 디테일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장갑 안쪽 파츠가 분할할 수 있어서 조립, 도색이 편리하겠네요.
양팔 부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무등급 바체는 나드레 장갑 위에 덮는 외장이 한 겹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 엠지 바체는 외장 장갑이 적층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손목 부분은 접힐 수 있는 구조가 생겼군요. 버스터 모드를 할 때 자세를 편하게 잡을 수 있게 신경 써준 모습입니다. 스커트 부분 설명 들어갑니다. 한눈에 봐도 두꺼워 보이는 프론트 스커트의 모습입니다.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두께나 형태가 살짝 변경된 것으로 보입니다. 리어 스커트에 색분할, 패널 라인, 몰드를 추가해서 무등급의 단조롭던 디테일이 엠지에서는 더욱더 풍성해졌습니다. 또 생긴 게 많이 다르죠? 기존 무등급과는 달리 사이드 스커트가 리어 스커트에서 완전히 분리가 가능합니다. 분리 후 보이는 장갑 안쪽 내부 프레임도 패널 라인, 몰드들이 추가돼서 detail up된 모습입니다. 스커트 밑부분 프레임에 베이스 조인트 파츠를 이용해서 액션 베이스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리 부분 설명하겠습니다. 정말 무지막지한 크기의 다리 부분입니다. 무등급과 비교해서 다리 앞부분 패널 라인은 사각형 모양의 단순한 패널 라인으로 표현했다면 엠지 바체는 좀 더 패널 라인을 변화시켜서 육각형 모양의 간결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무등급 바체의 다리 장갑 컬러는 단순한 화이트 파츠였지만 엠지 바체는 화이트 파츠 위에 다크 그레이 계열의 파츠를 따로 붙여주는 색분할을 해주었습니다. 신발 부분의 앞뒤 레드 파츠 부분도 분할이 가능해 보입니다. 무등급 때와는 달리 퍼지되는 방향이 변경되었습니다. 발바닥을 보면 무등급은 나드레의 발바닥을 감싸 씌우는 듯한 비어있는 형태였다면 이번 엠지 바체는 발바닥이 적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밑창까지 회색 파츠로 다 차 있습니다. 어, 마치 신발 같네요. 뒷부분인 백팩, 지엔 캐논 부분 설명하겠습니다. 지엔 캐논을 장착한 백팩입니다. 백팩과 지엔 캐논을 좀 더 견고하게 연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등급 때는 볼 조인트 방식으로 약간 덜렁거리는 느낌으로 붙어 있었지만 엠지는 딱 들어맞게 붙어있는 느낌입니다. 백팩 패널 라인도 많아진 것으로 보이네요. 지엔 캐논의 방열판은 무등급에서는 단순하게 빼곡한 느낌으로 판을 나누었지만 엠지 바체는 좀 더 간격을 여유있게 넣고 표현각을 자세하게 넣은 느낌입니다. 지엔 캐논 가동은 무등급이랑 비슷해 보입니다. 색분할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엠지 바체의 비교 설명입니다. 아직 비교 안 한 부분이 있죠? 네, 건담 나드레의 설명이 남아있습니다. 무등급 안에도 들어있던 건담 나드레, 엠지 등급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한번 확인해볼까요?
건담 나드레의 모습입니다. 무등급 버전의 나드레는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과연 엠지 바체의 나드레는 어떨까요? 장갑을 완전 탈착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적층구조 형태로 각 부분의 장갑이 쫙 펼쳐지는 멋진 모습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얼굴 부분 설명하겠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부분인 수염 부분입니다. 에이치지 나드레는 한 장의 연질 고무를 이용한 표현이었는데 이번 엠지 바체는 연질 플라스틱의 느낌을 가진 삼중 구조 전선을 붙여 detail up을 해주었습니다. 삼중으로 되어 있다고 하지만 거의 한 겹으로 보일 정도로 자연스럽게 조형된 것 같습니다. 바체에서 나드레 환장 모드를 할 때 이중 안테나 기믹을 넣어주었습니다. 안테나 파츠는 분할이 가능해 보입니다. 가슴 부분입니다. 지엔 드라이버와 콕피트가 가슴 중앙에 보입니다. 주변 프레임 쪽 디테일을 많이 신경 쓴 느낌입니다. 클리어 파츠가 지엔 드라이버의 디테일을 up해주고 있습니다. 스커트 부분입니다. 고관절 프레임 위에 고관 보호대 같은 커다란 느낌의 프론트 스커트가 있습니다. 바체의 프론트 스커트, 리어 스커트를 장착할 수 있게 앞 뒷부분에 장착 기믹이 있는 프레임이 존재합니다. 어깨 부분 보겠습니다. 무등급은 어깨 쪽에 단색 파츠로 앞뒤 한 장씩 붙여 조립하는 방식이었지만 엠지 나드레는 내부 프레임 위에 앞, 뒤로 장갑이 붙는 방식입니다. 팔 부분은 볼까요? 팔관절은 이중관절입니다. 나드레의 팔관절 모양이 특이한데요. 무등급 나드레는 일반적인 관절 형태인데 엠지는 무등급과 다르게 팔꿈치 바로 위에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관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팔꿈치 움직임의 각도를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등급에서 팔 뒤편에 붙는 연질고무로 되어 있던 연결 라인은 엠지 나드레에선 피피시트를 이용한 파츠로 오묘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목 부분은 무등급 때는 단순한 손보호대 파츠로 덮는 방식이었지만 경첩 손목 관절을 넣어서 좀 더 가동 범위와 포즈를 연출할 수 있게 detail up을 해주었네요. 무장 전용 손파츠가 있어서 교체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양 다리 부분입니다. 무등급 때와 퍼지하는 방식은 똑같지만 장갑의 내부를 비교했을 때 디테일 없이 단순했던 무등급과는 다르게 엠지는 훨씬 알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지 나드레는 내부 프레임 위에 외부 장갑을 한 장씩 붙이는 방식이라 분할성도 좋습니다. 발 모양도 패널 라인과 몰드 표현을 많이 넣어서 단순하게 표현한 무등급과 비교했을 때 많이 달라 보입니다. 각 부분에 내부 장갑을 붙일 수 있게 접합 포인트 기믹을 넣어주었습니다. 상체 뒤를 보면 태양로가 들어가는 기믹과 백팩 연결 기믹이 숨어 있습니다. 백팩 연결 기믹은 회색 프레임이 가동해서 백팩을 연결하기에 수월합니다.
바체의 무장은 지엔 캐논 두 개, 지엔 바주카, 지엔 빔샤벨 두 개입니다. 언제 봐도 커다란 지엔 바주카, 지엔 캐논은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무장의 메인색이 dark gray색에서 navy blue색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MG 바체의 주포색이 navy blue로 바뀌었습니다. 지엠 바주카 버스터 모드 시 지엠 캐논, 지엠 바주카는 연장 가동 gimmick이 들어있습니다. 지엠 바주카 앞쪽에 열리는 앞주포 부분을 detail up 해주었고, 좀 더 안정적으로 가동하게 하기 위해서 손잡이 부분의 연결을 강화해준 느낌입니다. 지금까지 건담 베이스 아이파크 몰점에 사전 전시되어 있는 MG 바체를 밀착 촬영해 보았습니다. 촬영한 영상을 토대로 무등급 바체와 MG 바체가 어떤 점이 다른지 비교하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무등급과 비교해봤을 때 장단점을 보완해서 디테일은 더욱 업그레이드한 느낌이 가득합니다. 오늘은 전시장 안에 있는 모습을 토대로 살펴본 거라 많이 부족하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가동을 포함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촬영 허가해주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